이번엔 삼겹살이네요? 이거 삼겹살 형님이 좋아하시죠?
아, 좋아하지. 응? 내가 이게 또 삼겹살이 이렇게 구별하는 법을 또 하려고 그러니까 야, 흡족해지는데? 응? 배도 고프고. 그러면 차이노도 이거 어떻게 삼겹살 좀 구별할 수가 있어?
저는 고기에 대해서 문외한이라서.
내가 또 고기하면 또 윤고기 아니냐. 응? 내가 한번 딱 구별법 알려줄 테니까 한번 잘 봐봐.
예.
자, 근데 이거를 그냥 맨손으로 집을까? 아, 이게 좀, 그지? 자, 씻었어?
손 씻고 왔습니다.
자, 이게 지금 우리 국내산 돼지고기 삼겹살이거든? 그리고 이거는 독일산.
그죠?
그래, 너도 집어봐. 그거 미국산이야, 그게.
음.
이게 어떻게 구별이 되냐면, 가장 구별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일단 껍질이 없다는 거야. 국내산은 이렇게 껍질이 붙어 있지.
네.
봐봐, 여기 보면은 껍질 없지.
여기도 껍질 없는데요?
껍질 없지.
예.
이게 바로 들어올 때부터 유통 과정에서 틀리다는 거지. 응? 그리고 그럼 국내산, 독일산, 미국산 어떻게 또 한번 구별을 해보냐. 여기 보면 요렇게 지금 하얀 비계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비계 부분이 이렇게 있지, 그지?
예.
비계 부분이 있으면 우리 국내산은 비계가 얇고 거의 없다고 봐도 괜찮아. 그치?
예.
근데 독일산, 야, 어마어마하지, 그지? 이거 봐, 이거 반이 비계지, 그지?
많이 비계인데요?
그리고 미국산, 얘도 마찬가지야. 다 이렇게 비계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분포되어 있잖아, 그지?
예.
이렇게 해서 구별이 된단 말이야. 그리고 또 한 가지, 크기에서 차이가 나요. 응? 크기에서. 그지?
썰어놓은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아니야, 이건 그런 게 아니고 유통 과정에서 우리나라 삼겹살은 원래 이렇게 길게 좀 잘라. 근데 독일산이나 미국산은 유통 과정의 어떤 그 과정에서 이렇게 짧게 들어온단 말이지. 응? 그래서 이렇게 삼겹살을 구별할 수가 있는 거야. 야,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그럼 꺼서 한번 맛도 한번 비교해 볼까?
네, 먹어봐야죠.
어, 그래. 한번 먹어보자.
예.
어. 야, 이또 삼겹살 또 이렇게 근무 시간에 또 먹어보게 되네. 어? 야, 삼겹살 한번 구워가지고 맛도 한번 비교해보자. 일단 이게 자, 국내산 삼겹살, 그리고 이거는 독일산, 자, 그리고 요거는 미국산.
미국산.
자, 이렇게 한번 구워서 이게 근무 시간에 또 이렇게 제복 입고 삼겹살을 꺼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야, 그지?
삼겹살도 잘 구우시죠?
아이, 그럼 내가 잘 구우지. 너도 좀 구워. 야, 삼겹살 끝내준다. 응? 이거 봐라, 이거. 야, 맛있겠지?
예.
응?
배고픈데.
배고프지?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또 근무 시간에 이렇게, 응? 우리끼리 이렇게 먹는 게 이게 또 묘미가 있어요. 응? 이렇게 한번 자르고, 응?
이것도 큰데?
이것도 좀 잘라보고. 아, 이거 네가 잘라. 아, 고차는 내가 또 잘라야겠어? 잘라봐.
제가 센스가 부족했네요.
그래, 센스가 없어.
그냥 드셔보시죠.
한번 먹어볼까? 응. 일단
네, 껍질에 있는 국내산.
국내산. 이야, 맛있겠다. 야, 소주 생각나지 않냐?
좀 이따 끝나고 한 잔.
끝나고 한 잔 먹자. 아, 역시 국내산 맛있고. 다음은 미국산. 좀 먹어볼게.
씹히는 맛이 묵직하죠, 약간.
아, 텁텁한 맛도 있다, 그지?
네.
이렇게 미국산은 조금, 좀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요?
독일산 뭐 독일산.
여기서는 약간 애매한데요?
독일산 애매하다.
네.
응? 독일산은 미국산하고 우리 국내산하고 약간 중간?
음.
응? 고소한 맛은 좀 덜한 것 같아, 그지?
네.
이게 술 먹고 소주 한 잔 먹으면은 사실 구별은 안 되겠다. 응? 이거 탔는데 이거 탔는데 한번 먹어봐. 이거 너무 탔나? 먹을래? 아니, 그냥 뭐 이래 먹어봐. 아, 뜨거워.